대구광역시로 변경되었습니다. 저는 또 이제 대구의 아들을 넘어서서 군위의 아들로서 또 오늘 정말 과분한 사랑받고 여러분들의 초대를 받고 이 자리에 왔는데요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군위군의 대구광역시 편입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또 저는 대구에서 나고 자란 사람으로서 군위군이 또 대구에 함께 했다는 사실에 굉장히 또 행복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어서 계속해서 다음 곡, 두 번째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할 텐데요. 다음 곡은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호흡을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좀 도와주시겠습니까?
네!
자, 먼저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이해하셨습니까?
네!
자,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자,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제 노래 중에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는데요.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